오늘 탈주하냐고? No. 오늘은 스프링 맵은 깬다. 폴리브릿지 합시다. 스프링 탑재. 이거 저번에 하다가 튀었거든. 뭐 하려다가 만 거 같은데 이거 뭐 되긴 해? 이거 너무 멀어. 여기서 뭔가를 휙 해가지고 휙 하고 날려보내서 휙 하고 꼬리하면 되지 않을까? 자금은 예산은 많거든요? 뭐야? <laughs> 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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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! 어! 어? 허? 좋았어. 따! 아! <laughs> 이게 고정이 될까? 이렇게? 이렇게 고정이 될까? 아! 아, 이거 좀 기각인가? 아니, 돌리긴 하는데. 오! 이거 봐, 여기로 돌리긴 하는데. <laughs> 뭔가 잘만 하면 될 것 같지 않냐? 일단 해봐. 모르겠고 일단 막 해봐. 원래 이런 거 막 하다가 되는 거야 이거. 어? 근데 폴리브릿지는 막 해서 된 적이 없었는데. 우와! 우와! <laughs> 이거 못 밀어내? 여기가 꺾여서? 아휴, 더 이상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없어. 존재하지 않아. 로켓 발사대 같은 느낌이 들어서 기분 좋았는데 되게. 스프링 점프는 암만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. 제작자의 의도는 투석기를 만드는 게 맞아요. 조금 큰 투석기를 한번 만들어보자. 좋아! 이제 어떡하지? <laughs> 야, 이 맵은 진짜 어렵다. 나 이거 깰 수 있냐 오늘? 나는 투석기다. 나는 투석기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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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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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야, 내가 이거 차를, 이거 사람 불러가지고 이 물속에 빠진 차를 꺼집어 내주는 게 더 빠르겠다, 야.
모르겠다. 와, 마플님.
크게 크게 가봐. 크게 크게. 휙! 저는 박살을 내는데 재능이 있습니다. 여기를 고정시켜야지. 겁나 세. <laughs> 야, 진짜 겁나 세다. 이거 이 정도 날려보낼 수 있으면은 정말 날아갈 것 같긴 한데. 휙! 버틸 수 있을까? <laughs> 됐는데? 야, 이거 차가 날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제. 어? 아니! 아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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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돼! 뭔가 느낌이 있었는데! <laughs> 이거 뭐야? 길게 해야 되나? 아! 무려 벽에 닿았어요! 이거를 아예 통째로 조금 위로 올려버린다면? 아! <laughs> 아, 너무 아까운데? 아! <laughs> 예산! 예산! 일단 얘네들 최대한 가깝게. 이거 줄일 수 있냐? 더 줄일 수 있냐? 여기 줄일 수 있냐? 어? 어? 됐냐? 된 거 맞냐? 됐다! 아! <laughs> 야, 진짜로 투석기를 만들어버렸어. 와우. 오? 오? 이거를 이렇게? 이거 가? 가죠? 이거? 가지니까 됐겠지? 우와! 걸린다! 아! 올라가진다 이게. 제법이네요. 아, 여기서 요렇게 당기나 보다. 아, 이렇게. 와, 완전 이뻐. <laughs> 야, 이거 하나 깼는데 진짜 기진맥진이다. 오늘 폴리브릿지 여기까지 할게요. 시간이 없다. 폴리브릿지 여기까지.